기본 원색을 가지고 섞어서 만들어가는 단계를 연습할 거야. 그 색깔에 대한 개념 좀 공부하고, 그러고 나면 우리가 하는 거는 사실 표현이잖아. 진짜처럼 그리는 연습이란 말이야. 그래서 정근에 따라서 진했다가 점점 점점 부드럽게 밝아질 수도 있고 밝았다가 어두워질 수도 있단 말이야. 어렵지 않단 말이야. 색깔만 잘 섞으면. 근데 이제 어려운 거는 이걸 좀 이렇게 물 조절, 손의 힘 조절, 또 물감 조절을 해가지고 색을 연결시키는 거. 그게 좀 어려워. 항상 물감 쓸 때는 항상 물도 많이, 물감도 많이. 좀 아깝더라도 이 습관을 잘 들여야 되거든. 이 처음에 이제 많이 아까워하는 애들은 물감도 조금 조금 불어 쓴단 말이야. 붓에 다 물감이 일단 들어가. 적당히 색을 연결하는 연습할 거니까 물이 좀 많아야 돼. 약간 흥건한 느낌. 왜냐면 바로 봐도 물감이 꼬들꼬들해서 굳어버리면 색이 연결이 잘 안 되거든. 노란색이지만 약간 불그스름하게 갈색 계열로 우리가 넘어가는 걸로 채색을 해. 왜? 약간 끊어. 끊어서 뭐 요쯤 그래서 넓게, 위아래를 일단 넓게. 왜냐면 위쪽으로는 밝게, 아래쪽으로는 어두운 톤하고 이제 섞일 준비가 돼야 돼. 그래서 큰 붓, 조그만 붓으로 하지 말고 이 정도 큰 붓으로 넓게 넓게 이렇게 쭉. 물감이 너무 연하면 바를 때 이렇게 막 겹쳐서 색이 달라져. 그럼 너무 연한 거야. 그러지 말고 두툼하게, 흥건하게 이렇게. 사이색이 필요하니까 요놈하고 요놈하고 섞으면 사이색이지. 근데 항상 섞을 때는 밝은 색을 조금 많이 해야 사이색이 나온다. 물감은. 이러면 사이색이야. 사이색을 만들어서 요 중간을 이렇게, 여기서는 이 붓에 손에 힘을 주면 안 돼. 부드럽게 살랑살랑 해서 이렇게 위아래로 비비듯이 이렇게 넘겨주면 돼. 근데 어디가 끊겨 보여? 여기 아직 끊겨 보이지? 그럼 여기는 아까 여기 처음에 썼던 노란색을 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또 사이를 연결한다고 생각하고 어두운 쪽으로 또 살살 일, 이, 그 다음에 삼 번 톤 정도가 필요해. 우리끼리 하는데 약간, 약간 갈색빛이 섞이면 좋다고 했으니까 약간 불그스름한 거를 조금 섞어갖고 어. 여기서 딱 끊어서, 지금 내가 귀찮아서 물감을 많이 안 뿌렸어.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티가 나잖아. 너무 많이 하면 종이 까지니까 골고루 펴 발라질 수 있는 정도로만 이렇게 발라주면 되고, 마찬가지로 두 색을 썼던 색끼리 슬쩍 섞어갖고 요거보다 연한 톤, 아까 썼던 보다는 밝은 톤이 나오는지 중간 톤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서 두 개 안 발랐으니까 반대로 칠하지. 양쪽으로 칠하지 말고 될 수 있으면 한쪽으로. 왜냐면 가면 여기랑 여기랑 발라지는 게 달라서 튀어. 붓자국 안 남게, 붓자국, 물자국 최대한 안 남게. 그러니까 사 번 톤까지만 내보자. 그럼 여기서 어두운 거는 이제 요, 요쪽, 요건 많이 빨개, 브라운 레드라서 빨갛고, 따뜻한 계열에서 제일 어두운 톤은 세피아야, 세피아. 반다이크 세피아. 블랙보다는 덜 진하니까 이게 딱 사 번 톤입니다. 진한 색일수록 제대로 안 발라지면 이제 울퉁불퉁 튀니까 충분히 하자, 충분히. 여기 물감이 좀 많이 묻어있는 것 같다 그러면 살짝만 빼서 적당히 사이, 사이사이 막 만들어. 이 정도는 됐지. 이 정도 됐으니까 됐나? 어, 이 정도. 너무 여기 물감 양이 많다 싶으면 걸레에다 이렇게 쳐갖고 조절하고, 색이 날라가 보이니까 두껍게. 그래서 여기까지는 이제 이, 삼, 사 톤으로 연결을 시키고, 파란색 계열은 원래 명도 자체가 좀 진해서 음, 밝은 쪽으로는 흰색 갖고 섞어야 되는데, 여기처럼 좀 물 조절하는 요령으로 쉽게 해봅시다. 쉽게. 밝은 쪽은 살짝 물 조절을 해서 물 조절을 해서 이렇게 해주면 종이가 흰색이기 때문에 흰색하고 섞이는 효과가 날 수가 있다. 단지 이제 물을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너무 많이 하면 종이가 다 까지겠죠. 수채화 물감이라 일부러 좀 뻑뻑하게 안 하고 물을 많이 해서 좀 흥건하게 하는 거니까 참고하시고, 포스터 칼라 위주로 쓸 때나 테스트 칼라는 좀 더 꼬들꼬들하게 빡빡하게 해야 된다는 거. Prussian blue 쪽에 어두운 파란색으로 단계를 더 내고, 제일 어두운 부분은 인디고를 써서 마무리합시다.